안녕하세요, 소현쌤입니다. 오늘 챕터 10번 전력량 시작할게요. 전력량 시작하기 전에 전력이라는 거를 먼저 알아야 되는데요. 우리 저번에 전력 배웠었어요. 전력 어떤 거예요? 전력은 전압 전류를 지금 얼마나 쓰고 있냐라고 했을 때 대답할 수 있는 게 전력이에요. 그래서 우리 P 단위는 와트라고 썼던 거 기억나시죠? 자, 여기서 전력량은 뭐냐면 전력을 총 얼마나 썼어? 몇 시간 동안 썼어? 라고 했을 때 대답할 수 있는 게 전력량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전기세를 낼 때는 이 전력을 얼마나 사용했는지를 따라서 돈을 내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이 전력량은 전력을 쓴 양이에요. 그래서 기호는 W라고 표현을 한 다음에 단위는 와트 아워라고 얘기를 합니다. 그러니까 전력을 이 와트를 몇 시간 동안 사용했다라는 의미에서 이 단위를 쓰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문제에서 전력량을 물어보면은 자, 어떤 전자제품의 전력이 이만큼인데 이거를 뭐 3시간 동안 썼어요. 그때 전력량은 얼마인가 하면은 그 전자제품 전력이랑 시간을 곱해준 다음에 옆에다 단위를 와트, 아워 이런 식으로 써주면 된다는 거죠. 그리고 문제에서 좀 많이 나오는 게 단위 가지고 장난치는 게 좀 많이 나와요. 그래서 단위도 한번 같이 알아볼 건데 우리 전력량은 뭐라고 했어요? 전력이랑 그 다음에 시간을 곱한다고 했어요. 근데 이 시간이 여기 보면 아워죠. 근데 전력량 와트 곱하기 초도 있어요. 이게 뭐냐면 전력 곱하기 시간인데 여기는 초단위라는 거죠. 자, 이거를 우리는 줄이라고 읽어요. 그래서 이 와트 아워를 줄로 나타내기, 요게 좀 많이 나온단 말이죠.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서는 1와트 아워가 1와트에 1시간을 곱해요. 자, 그럼 이거를 줄로 나타내면 얼마인가 라고 이렇게 물어본단 말이죠. 이 1시간 몇 초예요? 3600초죠. 요 1시간을 초로 바꿔주면 이 줄 단위로 바꿔줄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어떤 식으로 하냐면 자, 1와트 아워는 1와트 곱하기 1시간인데 이 1시간을 3600으로 바꿔줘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자, 요렇게 되면은 3600 와트 곱하기 초가 되겠죠. 근데 이거 뭐라고 했어요? 아까 줄이라고 했었죠. 그래서 여기서 전력량이 1 와트 아워는 3600 줄 요렇게 된다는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전력량은 시간의 단위인데 줄, 초의 단위로 바꾸라 뭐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이런 식으로 바꿔주거나 아니면 1와트 아워는 3600 줄이다. 요걸 외워주면 된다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단위 가지고 장난치는 게 한 개가 더 있는데요. 거기까지 알아보고 전력량 마치도록 할게요. 두 번째, 열량에 대한 얘기인데요. 우리가 아까 전력량이 와트 아워이고 요게 전력 와트랑 시간을 곱했다고 했어요. 그리고 줄은 어때요? 전력량 줄은 전력 곱하기 초라고 했어요. 여기까지가 아까 배운 건데 여기서 한 개가 더 추가돼요. 줄의 법칙인데요. 이게 칼로리로 이제 나타내라는 거예요. 칼로리를 어떻게 나타내냐? 단위가 칼로리예요. 자, 칼로리로 나타내게 되면 이거 저번에 전류의 발열작용에서 많이 배웠었는데 0.24 곱하기 I제곱 R 곱하기 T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겁니다. 자, 여기서 보면은 0.24가 이 칼로리로 나타내기 위한 장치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I제곱 R 보면은 우리 전력에서 보면 P는 VI 코사인 세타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고 I제곱 R로 나타낼 수도 있고 R분의 V제곱으로도 나타낼 수 있다고 했어요. 자, 요것처럼 여기가 전력에 해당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시간을 곱해주는데 이 시간은 초에 해당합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전력량을 시간으로 나타내면 와트아워, 그 다음에 초로 나타내면 줄, 그리고 줄에서 칼로리로도 나타낼 수 있다는 거죠. 우리 이 세 가지는 생각보다 많이 나오니까 이 세 가지 세트로 암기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다음 챕터에서 만나 뵙도록 할게요.